방금 했던 거 날아갔어. <laughs> 이 분 동안 했던 거. 그냥 이 분 동안 했던 거 이거예요.
아니요, 선생님. 내리깔다 있어야 돼요.
이거예요. 어, look down on 오 번 같은 경우에 체린이는 이걸 내리깔다 라고 해석을 친히 해 주시었죠. 그들은 그 남자를 내리깔아 보고 있다 라고 해석하셨습니다.
내일까지 나왔어요, 진짜.
음. 다음에는 마이크를 저기 카메라를 두 개 달아가지고 어, 하나 이쪽 우리 체린이도 나오게끔 주인, 주인공으로. 그 다음에 이 문장은 다음에 십 분 테스트로 암기 암기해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세탁기는 십 년째 사용되어지고 있다. 어, 현재 완료의 수동태를 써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빡빡 오지 않습니까? Has been used. 왜? 십 년 동안이라는 for나 since가 들으면 현재 완료의 계속적인 용법인데 수동태죠. The washing machine has been used for ten years. 그 다음 우리는 무라카미 선생님으로부터 일본어를 배우게 될 것이다. 무라카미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무슨 무슨 하루키인데 무라카미 아니다. 자, 배우게 될 것이다. Will be taught. 저 be P P. We will be taught Japanese by 미스터 Murakami. 그 다음에 아이들에 의해 눈사람이 만들어지고 있다. 만들어지고 있다. 만들어지는 중이다. 진행형을 써야 되겠죠. 그래서 the snowman 아니면 a snowman is being made by the children 이렇게 하면 되겠죠. the나 a가 여전히 어렵군요. 그 다음 수동태로 바꾸세요. 의문문일 경우에는 비동사가 문장이면 앞으로 가죠. 그녀가 집을 청소했니? 하면 집이 그에 의해서 그녀에 의해서 청소되니 was the house cleaned by her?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Do it, do it at once 하면은 do it at once. 음, 잠깐만. 빨간 원숭이. Do it at once 하면 명령문이니까 let 목적어 be P P. Let it be done at once. 즉시 되어지도록 하세요. 그 다음에 아까 어, 체린이가 물어봤던 누가 영화 크리스마스 팔월의 크리스마스를 감독했니? 하면은 그 영화는 목적어가 the movie Christmas in August야. 이게 목적어란 말이죠. 그래서 목적어를 주어로 여기까지. 동사를 비동사부로 피피인데 의문문은 비동사가 문장이면 앞으로 was directed. 그런데 주어를 by 플러스 목적격으로 by whom은 의문사이죠. 그래서 by whom was the movie 어, Christmas in August directed 이렇게 되는 것이고요. 그렇죠. 여기서는 by가 나오면 who라고 못 써요. by는 전치사이기 때문에 전치사 하면은 목적격이 나와요. by whom 되고요. who로 정 쓰고 싶으면 who was the movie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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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rected by를 뒤에 빼면 돼요. 요 by를 또 이렇게 뒤에 뺄 수도 있기는 합니다. Does she drive a car? car? 야, 그녀가 저 차를 운전하니? 하면 is the car driven? 잘 보시면 또 똑같은 is the car driven? 그다음에 the movie directed? 자, 수동태의 의문은 전부 다 비동사 주어 피피, 비동사 주어 피피 이렇게 됩니다. 그럼 never close the door 명령문의 수동태 let 목적어 be 피피나 don't 자, let 목 not be 피피죠.
어, 네모가지 나스럽이더라. <laughs> 그 다음에 수동태로 바꾸세요. 자, 이것이 정답이니까 맞췄으면 동그라미, 틀리면 아, 해보세요. 해보세요. 이때 speak ill of가 ill speak of, spoken of로 이렇게 ill이 앞으로 가기도 합니다. 이거 음, 보시면 이런 경우도 있고, 이건 전부 다 pick up이라든지 그 다음에 look into 동사 구의 수동태죠. 이것들이 있고 난 다음에 at까지 있고 그 다음에 by가 또 다 있는 그런 부분들이니까 잘 봐두시고, 그 다음에 사형식. 어, 이거 너무 크다. 좀 줄여서.
어떻게 줄일 수 있어요?
음. 자, 이게 정답인데요. 음.
알아서 하십시오.
어, 보고 하세요. <laughs> 자. 아, 이거 지금 우리 찬이가 이거 보고 있겠지? 정지 눌러서 보세요. 됐죠? <laughs> 정지!
정지.
눌러서 정지!
정지. 정지.
보세요. 자, 그 다음에
정지가 안 돼.
하나, 둘, 셋! 정지! 눌러서 보세요. 그 다음에 뭐 답만 보여주는 거니까 뭐 이런 거. 음. 다음에 이거 다 십 분 테스트로 낼 겁니다. 문제 이거 실제로 이런 것들은 뭐 다 설명하기도 좀 그렇고요. 음. 정지! <laughs> 그래도 찬이가 이거 봐야 되니까. 근데 안 보는 거야, 찬이는. <laughs> 안 보고 본 척 하는 거 아니야? 자, 사 번 같은 경우는 be married가 수동태로 쓸 때는 to가 온다고 했죠. be married to. 그래서 오늘 내 친구 중에 한 명은 그의 brother의 선생님과 결혼했다란 말이죠. Our mail is delivered. 수동태를 써야 되겠죠. 의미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이 집은 나에게 속했다. belong to는 진행도 안 되고 수동태도 안 되는 동사로 유명했었고요. George blank abroad. 자, 주어 비동사 said to 부정사 뭐뭐라고 하더라. George가 해외로 간다라고 하더라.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 패턴 drill. 수동태를 혼자 쓴 경우, 자, Mount 킬리만자로 산은, 자, 안다. 산이 알 수는 없죠. 산은 알려져 있다. Is known to 또는 was known to 그 지역 사람에게 Mount of Cold Devil, 차가운 악령의 산이라고 알려져 있었다. 뭐 있어도 되고 어, was도 될 것 같아요. 둘 다. Ancient people, 고대 사람들은 look into the 하늘을 바라보았다죠. 어, 사람들이 바라봐짐을 당한 건 아니니까 이때 was는 빼면 돼요. 음. 고대 사람들은 하늘에서 바라봐짐을 당했다. 이게 하늘이야. 이렇게 되는 것이죠.
The seven largest piece of land. 그 큰 땅덩어리 일곱 개가 are called continent. 칠 대륙이라고 불리운다 이런 말이죠. Called. If something is divided into, 만약에 어떤 것이 열 개와 똑같은 부분으로 나누면 각각의 것은 십분의 일이 되는 것이다. 당연한 말씀. 그 다음 패턴 드릴. 어, 컬럼버스 형님 나오셨군요. 아니네. Car force군요. <laughs> 컬럼버스가 아니고 car forces a truck. <laughs> Use road. 길을 사용한다 이런 말이죠. 뭐 그럴 수도 있죠.
이거 말하기.
<laughs> 아, 맞다. 이쯤에서 차니한테 아, 미션 내야지. 미션 무슨 미션 할까요?
콜럼버스.
음, 음, 어, 어.
콜럼버스 말하기. 콜럼버스가 뭔지 말하기.
아니야, 그, 그런가 보다. 다음 수업 시작할 때 본 수업 들어오면서 컬럼버스가 미국을 발견했습니다. 컬럼버스가 미국을 발견했습니다. 이렇게 세 번 외치고 들어오기. 안 외치고 들어오면 이 수업 안 들은 거야. 오케이? 우리 조용히 있어. 딱 들어올 때 컬럼버스가 미국을 발견했습니다. 이렇게 나와야 돼. 음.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하면서 그렇게 어 찬이한테 찬이한테 이렇게 해갖고 찬이야 동영상 들었어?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음, 다 들었어. 컬럼버스 해봐. 그러면 아 하면 되고 모르면 뭐 하면은 안 들은 거야. 자, Mother didn't know that. 차, 찬이 알았지? 컬럼버스가 미국을 발견했다. 알았지? 네, 오케이 오케이. 자, mother didn't know, 엄마는 몰랐어. 케이크가 had been eaten. 어, 여기, 여기다가 바뀌었다. 어, had been already eaten. 여기다가 넣네. 음, had already been eaten 아니고 had been already eaten. Sorry, 죄송합니다. B번이 틀렸군요. 다음 로미오하고 줄리엣은 was written not by Hemingway but by Shakespeare. 그 다음에 yesterday, 어제 선생님은 도착했다. arrive는 뭐뭐가 도착하다는 자동사기 때문에 수동태 자체가 불가능해요. 그래서 그냥 was 빼고 arrived. 뭐뭐가 도착하다. 자, if I post this letter, 만약 오늘 이 편지를 내가 오늘 붙이잖아요. 그러면 그것은 delivered, will be delivered. 자, 여기가 어, 조 be도 하고 delivered 이렇게 해야 되겠죠. 조 be, p, p, will be delivered. 육 번 My old T V set, 내 옛날 티비는 is being repaired. 어, 수리되어지고 있다. 내 여친구 세라에 의해서. 와, 여친구, 여자친구 와가지고 텔레비도 고쳐주는구나. <laughs> 참, 아, 야, 이렇게 뭐 성차별은 아니지만 음, 그런 경우는 흔치 않을 텐데. 자, 한글은 만들어졌다. 처음으로 세종대왕에 의해서 was first invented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팔 번 On the day before Christmas, 크리스마스 전날 밤에 the store are crowded with, be crowded with는 뭐뭐로 붐비다. Stores are crowded with a lot of customers. 많은 손님들로 붐볐다. 이런 말이고요. 구 번 I am very interested in이죠. I am very interested in science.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 Be interested in 관, 관심이 있다. Janet, a smart African American girl, has been chosen as best student. 모든 학생들의 최고의 학생으로 뽑혔다 해야 되겠죠. 완수 have been 피피에서 has been chosen. 그 다음 from end to end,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의 태양계는 our solar system, 이것은 소유격. ours는 우리의 것이라고 하는 소유 대명사니까 문맥상 맞지 않고요. 이번에는 instead of ing인데 of가 빠졌군요. An island, 삼 번 island is piece of land. island는 땅입니다. 동사가 나와야 되는 자리라 일 번. 이런 문제는 항상 의미 파악을 해봐야 되겠죠. 사 번 The Little Princess by Anthony da Saint, 누구야 이거? 이런 아저씨가 어, 쓴 어, such 어, 형용사 명사 that 뭐뭐에서 뭐뭐하다 너무도 유명한 소설이어서 어, 두 아이들 아래 아이들 어른들 모두 그것을 읽었다. 나 안 읽었는데. <laughs> 아, 근데 어린 왕자는 알죠. 근데 어린 왕자 누가 썼지? 이거 뭐라고 읽죠?
제이스.
야, 말도 안 돼. 야, 어린 왕자를
아, 파리지.
안토니오.
그 생텍쥐 생텍쥐베리죠. 생텍쥐 생텍쥐베리를 불어로 이렇게 하나 봐요. 그죠? 드 생텍쥐 <laughs> 아, 이렇게 쓰는 것도 처음 봤어요. 스펠링이. 다음 Mediterranean 지중해는 자 유럽을 아프리카로부터 분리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동사가 들어갈 자리고요. 아니 그거하고 상관 어 그것도 맞다. 어, 불변의 진리 사실을 나타낼 때 현재형을 쓰니까요. When a bee dies of hard work, 벌이 너무 고된 노동으로 죽게 되었을 때 어, 어린 일벌이 즉시 immediately take the place, 그 자리를 차지한다는 말이죠. 부사죠. 즉시. immediately 형용사죠. 즉각의, 즉각적인 이란 형용사고요. ly가 붙어야 됩니다. 칠 번 Our heart weigh, 자 우리의 심장은 무게가 나간다. 그래서 일 킬로그램도 무게가 나가지 않는다. 하지만 그것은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죠. One of the strongest organ. 우리의 몸에서 가장 강한 장기 중에 하나다. 몇 번이었죠? 사 번. 그 다음에 팔 번 uh, canning is the most widely used method of food storage. 캔에 집어넣는 것은 가장 널리 사용되어지는 음식 보관 방법 중에 하나다. Most used method, 사용되어지는 방법.
음, 구 번 United States, 미국에서는요. There are special program이 있다. There is there are books. 뭐 집어넣은 사람들 돕는 특별 프로그램이 있다. 십 번 These days, 요즘에 가족들이 점점 작아지고 점점 더 많은 여성들이 working 자 than before, 전보다 더 많이 하고 있다는 말이죠. 비교급 than 생각하면 되겠고요. 나머지는 그냥 읽어보는 정도로 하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하면 되겠죠. Those는 복수를 받을 때 하는 거고요. Schools를 받겠죠. 오케이? 짧지만 문제풀이는 여기까지.